주위에 사람들이 좀 많아요.
안녕하세요. 비비고 바이크입니다. 오늘은 아들하고 같이 그루네발트를 한 바퀴 돌고 왔는데요. 참 날이 좋았고 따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 나갈 때 평상시 같았으면은 많이 껴입고 나갈 텐데 오늘은 아주 반바지 차림에 아들은 티셔츠 차림으로 나갔고요.
Gutes Wetter, oder? Gutes Wetter.
저는 저지에 그냥 바람막이 하나 달랑 입고 나갔습니다. 자, 오늘은 주말이어 가지고 이렇게 평상시 이곳을 다닐 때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오늘은 노는 아이들부터 해서 가족들끼리 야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루네발트에 와서 처음 도착하면은 진입하는 구간이 있는데 여기는 약간 낙타등들이 조금 있어요. 한 거리는 5에서 7km 정도 사이 되는 것 같은데 이 구간을 아들이 앞장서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아들은 요즘 좀 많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자전거를 많이 쉬다가 제가 막 권유를 해가지고 <laughs> 끌려 나오듯이 했는데 그래도 나쁜 기색 별로 없이 나름 즐기고 있습니다. 앞에서 흔들흔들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요. 저 폼을 중간중간에 조금 고쳐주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뭐 아들은 아들의 그런 자전거 타는 그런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laughs> 너무 터치는 안 하고 대충 큰 것만 살짝살짝 얘기를 해줬지요. 가령 이렇게 좌우로 너무 흔들면서 타거나 뱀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타는 거는 위험하니까 그렇게 타지 말라고 했고, 그 다음에 오르막 같은 거 앞으로 이제 오늘 그루네발트 올라가는 그 가장 높은 경사가 한 6, 7% 되는데 거기 올라갈 때 이렇게 핸들바를 당기면서 페달을 구르라고 알려줬고요. 그 다음에 기어를 최대한 내리고 올라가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보통 우측에서 타야 되는데 보통 중앙으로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더라고요. 그것도 최대한 우측으로 <laughs> 타라고 했는데 잘 안 지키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차량이 같이 지나다니는 구간, 그러니까 여기 이 낙타등 코스를 지나가지고 이제 우측으로 꺾어지는 구간에서부터는 차들도 같이 병행해서 달리거든요. 그때는 위험하니까 제가 소리를 쳐가면서 한쪽으로 붙으라고 <laughs> 계속 뭐라고 했습니다. 그 후로는 좀 조심조심 잘 탔는데, 앞으로 이제 제가 같이 타지 않더라도 스스로 안전 같은 걸 유의하면서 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나다니면서 보면은 여기 최근에 그 철조망 쳐져 있는 이쪽 안쪽으로 그 뭐 폭발, 예전에 그 폭발되지 않은 그런 포탄 같은 것들이 불이 났던 적도 있고 터졌던 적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위험 지역처럼 지금 못 들어가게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자, 이 구간은 뭐 자전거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산책도 하고 롤러블레이드 내지는 스케이트 또는 이 스쿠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와서 즐기기도 하고요. 뭐 그냥 사람들이 자기 여가 시간에 맞춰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여기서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평상시는 더 여기 이 구간이 한가롭지만 주말에는 약간 사람이 조금 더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전후 사방을 잘 돌아다보면서 이렇게 돌아보면서 타야 되는, 주말입니다. 자, 여기가 약 uphill인데, 이 구간을 얼마나 힘을 가지고 탈 수 있는지 봤는데 계속 약간씩 아들이 뒤처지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속도를 늦췄습니다. 물론 뭐 이 구간을 약간 오르면은 다음에 다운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뭐 충분히 따라 붙을 수 있고 그러니까 지장이 없었고요. 이 당시는 제가 앞에 서 갔지만 나중에 뒤돌아보니까 막 거의 중앙선까지 아들이 자전거를 타고 <laughs> 모든 차량의 진입을 이렇게 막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위험하다고 제가 막 소리를 쳤었습니다. 예. 아직 그 자전거 타는데 열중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성인들처럼 안전 의식 같은 게 약간, 많이 성숙하지는 않은 것 같았습니다. 예.
자, 이제 본격적인 uphill 구간에서는 제가 뒤를 따라가면서 혹시 후속하는 차량들이 아들을 위협하지는 않을까 해서 제가 뒤에서 막아주면서 차가 오면은 차가 온다고 알려주고 한쪽으로 붙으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줬는데 많이는 안 해줬습니다. 그냥 알아서 잘 피해가는 것도 같고, 하는데 아직 보시다시피 좌우로 약간 흔들리는 그런 게 있는데 페달링을 좀 더 배워야 될 것 같고요.
Hinten Auto.
그리고 이제 힘이 안 받쳐질 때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힘을 쓰는데 그건 제가 초반에 잘못 가르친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잘못된 동작이니까 하지 말아라 하고 오늘 그룬네발트를 다녀와서 식사 시간에 얘기를 해줬습니다. 제가 보니까 아들이 여기서 대략 이 구간은 지금 평지이고요. 평지에서 약 uphill이 약간 껴있긴 한데 약간 그 파워 정도를 봤을 때 130에서 180와트 정도로 달리더라고요. 속도는 많이 빠르진 않았지만 보통 일반 자전거보다는 생활차보다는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약 uphill 들어가면서 조만간에 이 커브를 지나가지고 본격적인 uphill이 시작되죠. 그래서 한 대략 1km 정도 uphill 구간인데 그 부분을 편집 없이 그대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Jetzt kommt die Uphill.
그리고 가장 이제 그
Gangschaltung machen, ja?
투룸이 있는 여기 이제 타워가 있는 그 지점까지 가서 거기서 휴식을 했는데요.
Hier kommen Uphill. Bald kommt Uphill und du musst Gangschaltung machen.
그 지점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Was ich gesagt habe da. Und Seite fahren auch.
자, 여기서 제가 기아를 털라고 <laughs> 얘기를 했는데 뭐 제대로 알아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나마 이제 페달링 속도가 느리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속도도 대략 한 15에서 16km, 그리고 힘이 붙일 때는 좀 떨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억지로 좀 추월하려고 할 때는 약간 빠르기도 하고, 지금처럼 무리하게 너무 초반에 힘을 쓰면 1km 구간을 다 못 오를 수 있으니까 좀 주의를 줬습니다.
Die Strecke ist lang, deswegen du musst nicht voll Kraft nicht alle rausgeben.
그리고 이렇게 후방에서 오는 차량들이 꽤 있는데, 이제 후방에 있는 차량들이 앞에서 이렇게 자전거들이 병행해서 타거나 추월을 할 경우에 신경질적으로 가깝게 붙어서 가는데, 지금 차량도 약간 1.5m 간격을 유지는 했지만 약간 바짝 붙어가는 그런 경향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Später hinten Auto, mehr Autos, warte.
아무튼 그래서 주의를 주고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 차인가? 네.
Die Uphill-Strecke, wenn Auto zu viel ist, dann er nicht überholen.
아무튼 항상 이렇게 올라갈 때는 아무리, 이 차였군요. 이 차가 너무 가깝게 붙어가더라고요. 일부러 그런 건지 신경질적으로 약간 반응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차 운전하시는 분들도 항상 자신의 가족도 똑같은 상황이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운전을 하시면 안 됩니다. 자신의 가족들이 그렇게 위협을 당한다 생각하면 기분이 엄청 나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입장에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하셔서 그런 행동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Ja, so ziehen weiter.
자, 아들은 여기 올라갈 때 저는 좀 힘들어하는 기색을 보일까 싶었는데 계속 파워를 웬만큼 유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올라가서 칭찬도 해줬습니다. 오, 나름 네 나이 때는 되게 잘한 거다. <laughs> 그리고 요즘에 아이가 피트니스 센터에 등록해가지고 나름 피트니스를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체력 관리도 스스로 좀 하는 것 같아서 좀 흐뭇하기도 하고 기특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Ja, passt geschafft.
하체 운동을 좀 더 했으면 좋겠네요. <laughs> 물론 보여지는 부분이 상체이기 때문에 상체 운동을 보통 많이 할 텐데, 아들은 달리기 같은 걸 좀 한다고 합니다. 그 뭐라고 하냐, 그 트레이너 위에서 달리는 거. 그래서 얼마큼 달리냐 했더니 보통 자기 6, 7km 정도는 달릴 수 있다. 그 위에 올라가가지고 그러는데 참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주 어렸을 때는 달리는 걸 그렇게 많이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운동을 하면서 보통 의무적으로 <laughs> 매일 10km 정도 뛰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싫어하지만 나름대로 잘 뛰는 편이었고 마라톤도 한번 해본 경험이 있어서 약간 조언을 해줬습니다.
Jetzt 100 Meter, fertig.
뛸 때 어떻게 하고 하는지. 자, 왼쪽으로 지금 타워가 보이죠? 타워가 보이면 다 도착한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빠져서 쉬자고 하고, 여기서 대략 한 5분간 휴식을 취하고 내려갔습니다. 자, 다 올라왔습니다. 참 기특하고 멋집니다. <laughs> 예전에는 여기에 이제 픽시를 가지고 올라오려고 했다가
Bis zum Ende Kraft.
힘이 부대껴서 못 올라가고 좌절을 <laughs> 했었는데, 그 트라우마를 오늘 떨쳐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Noch ein bisschen mehr als Ende Kraft geben. Noch bis zum unten. Bis zum halben Schritt unten gehen, noch weiter. Hier mehr Kraft geben, dann du kannst Geschwindigkeit halten weiter.
자, 여기서 제가 오른쪽으로 빠지라고 했는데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길을 안내를 해줬습니다.
Oder da vorne rechts, Tower da vorne, die Leute sitzen dann.
Hier Pause, rechts.
자, 도착했고요.
Keine Kraft mehr.
<laughs> 약간 피곤한 기색이 있긴 한데, 예, 그래도
Hart, oder? Deine Kraft war maximal war ungefähr 210 gewesen, aber
예, 성공했으니까
meistens durchschnittlich 180 sein.
예, 참 좋습니다. 여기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눈 다음에 저희는 다시 복귀를 했는데요. 중간에 저희 가족 식당 <laughs> 가가지고 또 식사도 했습니다. 저희가 자주 가는 일식집인데 맛있게 잘 먹고 이렇게 슈프레 강변을 따라 가지고 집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여기도 사실상 이쪽으로 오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그 아들이 먼저 앞장서서 가는 바람에 자기가 가고 싶은 길로 그냥 쭉 가더라고요. 제가 원래 계획했던 길은 이쪽이 <laughs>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쪽 길로 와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또 나름 이렇게 주말에 풍경도 사람들도 좀 북적북적하고 많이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쉬는 모습도 보기 좋았고, 예, 햇살도 참 좋아서 예, 저도 즐기고 탔습니다. 대신 이 구간에서는 이렇게 사람들이 약간 병행해 가지고 걸어 다니는 그런 구간들이 상당히 많고 사람이 바글바글한 지역도 있거든요. 그런 때는 예, 조심히 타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사람이 너무 많다 싶으면 자전거에서 내려 가지고 밀거나 아니면은 예, 반 내려 가지고 발을 구르거나 하는 게 지면에 닿아서 닿게 해서 구르거나 하면 좋습니다. 자, 여기가 건물들이 좀 재밌는 건물들이 꽤 많이 있죠. 왼편으로 보면은 막 거울처럼 약간 굴곡이 져 있는 거울 같은 건물도 있고, 예, 좀 그 베를린의 중심부에 있는 예, 아름다운 예, 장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주머니가 약간 힘에 지치셨는지 <laughs> 왼쪽으로 쏠릴 뻔해서 좀 놀랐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지나가는 것보다는 약간 멈췄다가 갔어야 되는데 뒤따라가다 추월을 했어야 되는데 제가 무리하게 추월했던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전거는 항상 안전하고 사고 그 중앙에 그 중심에 있기 때문에 어떻게 튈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항상 자기가 잘 탄다 해서 방심해서도 안 되고, 예, 사태가 어떻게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좀 마음을 너무 풀어놓고 타시면 안 되고요.
Hier gehen wir Jul, da lange.
항상 전후 좌우를 잘 돌아다보면서 타시길 바랍니다.
Hier rüber, danach links, gleich. Diese zweite Gebäude, du weiter.
Nach dem.
자, 여기까지 와서 이제 저희는 저 하얀색 건물 뒤에 있는 쪽, 그쪽을 지나서 다시 그 카날 쪽으로 이동을 하려고 했습니다.
Vorsicht aber!
그래서 그 길을 아들에게 알려주었고 아들이 그 길을 앞장서서 선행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한 40, 50km를 탈 때 물에 한 물통 한 750ml짜리에서 한 4분의 1이나 3분의 1밖에 안 마시는데 아들은 1리터 <laughs> 물병을 가져와서 이 구간에서 다 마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나중에 목말라가지고 집에서 또 물을 더 마셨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사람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물을 많이 안 마시는 타입인 것 같고, 평상시 집에서 쉴 때는 또 비타민이나 이런 거 물에 타서 먹는 것들 그런 걸 많이 먹기도 합니다.
Du nicht, Rucksack nicht fahren. So nicht fahren.
그런데 운동 나갈 때는 소변 문제도 있고 하니까 대부분 <laughs> 물을 안 먹고 그냥 땀으로 배출되면은 몇 시간을 타도 소변 문제가 없잖아요.
Ja, ich kann nicht über 100 fahren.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편인데, 아들은 자기 체질도 다를 테고 물 마시는 걸 또 좋아하면 나쁜 것도 아니고 하니까 괜찮았습니다. 이 지점에서도 아까 좌우로 이렇게 흔들리면서 타는 거를 좀 <laughs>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자전거 도로라서 괜찮다고 <laughs> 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추월을 하는데 추월에 방해되잖아. <laughs> 하지 말라고 <laughs> 다시 설명을 해줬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타는지 또 두고 봐야겠죠.
Gehen wir an die Kanalrichtung?
자, 여기가 베를린의 그 중앙역 부근이고요.
Kanal? Da unten Kanalrichtung weiterfahren wir.
이쪽을 지나면은 다시 조그만 카날이 나오는데 이쪽도 상당히 경치가 괜찮습니다.
Das ist Nordbahnhofrichtung, wo wir gekommen.
그리고 보니까 이 길을 넘어가 가지고 내려가다 보면은 약간 새로 만들어진 다리 위쪽에 노란 다리가 보이죠? 예, 저 다리가 예전부터 있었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좀 새로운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 색깔을 새로 칠했을 수도 있고 <laughs> 그전에는 잘 눈여겨보지 않았던 다리였는데 다리가 새로 생겨가지고, 저게 있었나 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자, 여기도 상당히 괜찮죠? 산책 나오는 것도 괜찮고 조깅 같은 거 하실 때도 이쪽 코스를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비비고 바이크는 오늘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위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